지역 문화예술 발전을 위해 공연장에 상주하는 예술단체에게 해마다 억대의 보조금이 지원되고 있습니다. 그런데 대구시가 엉터리 감사를 하는 바람에 대구의 한 공연장이 보조금 심사에서 탈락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도성진 기자입니다.
대구문화재단은 공연장 상주단체 지원 사업으로 올해 대구 여섯 개 공연장에 칠억 원의 보조금을 지원했습니다. 열두 개 공연장이 신청했는데 상주단체에 공연장과 연습실 무상 대여는 물론 전기요금 등 부대비용 모두를 제공해야 한다는 지원 기본 조건을 내걸었습니다. 그런데 여기에 신청서를 냈던 한 공연장이 대구시의 감사 지적사항을 기준으로 답변을 했다가 탈락하고 말았습니다. 아양아트센터는 지난해 대구시의 동구청 정기감사 때 상주단체에 공공요금을 무상 지원한 게 잘못됐으니 앞으로 무상 지원을 하지 말라는 지적을 받았고 감사 지적대로 심사 과정에서 무상임대가 어렵다고 답변한 것입니다.
실사가 나왔는데 공공요금 같은 거는 우리가 지원을 감사에 지적돼 지원할 수 없다 아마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니까 그러면은 그 저 상주단체를 지원할 의지가 없는 것으로 보인다고 그래 판단하고.
하지만 감사의 지적은 관련 규정을 임의로 해석한 것이었고 이 때문에 아양아트센터는 이 년 최대 삼억 원의 보조금을 받을 기회를 날려버렸습니다.
동구청이 아양아트센터가 그 상주단체한테 무상 임대, 그다음 공공요금 모든 거를 대가를 저기들이 자기들이 다 부담해야 되는 게 이 기본 취지를 이해한다면 그걸 갖고 얘기할 부분이 아니죠.
이에 대해 대구시는 감사 과정에 일부 잘못이 있었음을 시인하고 재심의를 통해 문제를 바로잡겠다고 밝혔습니다.
재심의가 요 문구를 공공요금을 줄 수 있는 그런 근거를 마련해서 대책을 수립해서 줘라.
근거를 대책을
뭐 구청에서 주든지 어디에 주든지 그래 요
네, 주든지 어디 주든지 간에 뭐 설정, 설정을 할게요.
하지만 엉터리 감사로 인해 이미 발생한 피해에는 아무런 대책을 내놓지 못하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도성진입니다.